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현재 시간 10월 12일 11시 한 20분 정도 지나고 있는데 제가 진양산업을 좀 정리를 했어요. 왜 정리를 했냐면 제가 이치한불을 좀 살려고 진양산업을 좀 정리를 했거든요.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오늘 매매를 좀 같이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매매했던 거랑 앞으로 매매할 거랑. 일단 오늘 진양화학을 제가 아침에 샀어요. 이때는 단타, 앞전 단타 친 거고, 오늘 또 샀거든요. 오늘 아침에 사서 이 지수가, 아, 지수가 아니라 이 아침에 갭 하락으로 빠졌잖아요. 갭 뜬 상태에서 하락으로 밀리면서 이 자리를 지켜주길래 시가를 이 5분봉 종가를 지켜주길래 매수해서 이 시가를 돌파할 때 이제 분할로 제가 매도를 해서 한 30만원 정도 챙겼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단타로 산 거고, 그 다음에 단타 종목으로는 단타 종목 신규로 산 거는 이제 WI랑 동방선기랑 잇츠한불이라는 종목을 샀는데, 일단 W 종목 이 리뷰 먼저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하기 전에 제가 스윙 종목도 좀 할게요. 스윙 종목으로는 제가 남성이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어요. 한글날 전날 샀거든요. 한글날 전날 사서 오늘 상한가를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오늘 음봉으로 더 밀려주면 사실은 더 살려고 했는데 사실 비중을 많이 못 태운 상태로 상한가를 가서 그냥 팔았어요. 그리고 그 현대공업 있잖아요. 이것도 제가 조금 오늘 종가부터 해가지고 좀 하려고 했었어요, 원래. 그런데 시간외에서 이게 제가 지금 종가에 판 게 아니라 시간에 판 거거든요. 시간에 10,800원인가 10,600원에 팔았어요. 그랬던 종목이고, 그래서 이것도 현대공업도 사실은 그냥 처음에 보초만 넣어놓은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빠지면 더 담으려고 했던 종목이에요, 현대공업도. 여기서 저는 이게 바로 갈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여기서 이게 이 박스권에서 한 이 정도까지 좀 내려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여기서 밑으로 이렇게 빠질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분할로 사서 이 고점을 넘을 때 매도할 거다라는 관점으로 산 건데 이게 바로 가버려가지고 그냥 팔았어요.
그래서 뭐 이 두 개의 좀 스윙은 이렇게 좀 매매를 했고, 그럼 단타로 가지고 있는 종목들 세 가지 좀 제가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종목으로 잇츠한불인데, 잇츠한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진양산업을 정리하면서 제가 잇츠한불을 매매를 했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먹을 건 아닌 것 같고 내일 당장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좀 다른 걸 단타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내일 아침에 뭐 갭 뜨는 거를 기준으로 봐야 되겠지만, 일단 이 종목에 대한 저항은 이 구간이에요. 31,500원 요 자리. 만약에 내일 요 자리를 아침에 갭으로 뚫어서 올려준다면 당장 33,000원, 34,000원까지도 볼 수가 있어요. 10%짜리 단타죠. 근데 그것보다는 그냥 이 저항 이 구간에서 좀 매도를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일봉상에서 바로 장대양봉이 연달아서 터질 자리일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 자리보다는 이 자리에서 이렇게 십자 도지로 좀 며칠 횡보하다가 5일선 올라가면서 급등하는 자리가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내일 뭐 추세를 보면서 그냥 가져갈지, 아니면은 내일 팔고 그냥 아침에 보이는 거 다른 거 그냥 아무거나 살지, 좀 그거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뭐 추세 자체는 지금 하방 추세를 돌파한 자리라서 이제 시세 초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들이나 그다음에 뭐 중국 소비재 관련주들은 저는 좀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랑 정책주들. 왜냐면 1단계로 코로나 1단계로 내려가면서 화장품 관련주, 그 다음에 키오스크, 한네트나 KCS, 가리막, 파이펜스, QR코드 관련주는 저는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시진핑 얘기해가지고 뭐 개방 뭐 이런 얘기로 정책을 지금 하려고 한다고 하고, 그 다음에 뭐 8월 달에 코로나가 떨어지면 잠잠하면 온다고 했으니까 코로나 그 화장품에 관련된 뭔가 그런 모멘텀이 사실은 살아났기 때문에 그래서 좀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WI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은 일단 액분을 한 정지 후에 이 상단 저항을 지금 요번에 세 번째 돌파를 했죠. 그래서 이거는 손절을 좀 짧게 잡을 거예요. 손절을 좀 짧게 잡는 대신에 제가 좋아하는 좀 그런 차트 모양이고 그런 좀 재료들이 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못해도 한 10%, 20% 이상 좀 먹어보려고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는 동방선기인데, 제가 이거를 매수를 할 때도 참 애매했었거든요. 이게 오늘 왜 그러냐면 제가 한국선재를 오늘 좀 단타를 하면서 제가 이 자리에서 아침에 이 자리인가 사니까 그냥 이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팔았거든요. 근데 한국선재를 사면서 동방선기가 제가 이게 좀 단타 자리는 아니에요. 정확히 얘기하면 단기 스윙 자리인데, 이게 내가 단타 계좌로 사는 게 맞나 계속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실 사면서도.
그래서 제가 1차 매수만 해놓은 거예요, 제가. 근데 지금 아니나 다를까 시간에 지금 악재가 떴어요. 이게 김해 신공항 검증 결과 발표 연기, 잠정 연기, 추후 일정 미정, 이해 불가. 저도 지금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인데 왜 내가 물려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지금 동방선기는 물린 상태예요, 정확히 얘기하면. 근데 어차피 한 번 더 매수를 할 생각으로 샀기 때문에 뭐 매수해놓고 스윙 계좌로 옮기던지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이거는 지금 좀 어이가 없어요, 저도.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정책주나 정치주를 봐야 된다고 말했고, 저도 이제 이 구간이 박스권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알고 있는데, 알고 있으면서 뭔가 이게 스윙으로 갈 것도 알고 있으면서 단타로 샀다는 게 조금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언밸런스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뭐 요 정도 하면 뭐 할 것 같고, 근데 내일은 제가 내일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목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요. 목 상태가 많이 안 좋고, 그래서 좀 그 부분에 대해, 그래서 제가 텐션이 좀 낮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를 조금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내일 뭐 매매할 종목들 몇 가지 좀 뽑아오면 좋은데, 사실 내일은 좀 진양산업이랑 진양화학 있잖아요. 이거 내일 다시 좀 눌림에 좀 보려고 하거든요. 이거 이 자리가 제가 봤을 때는 매수 영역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내일 빠지면 저는 다시 이거를 좀 단타를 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시세가 나와준다면 아마 5,600원에서 5,800원 정도? 요 정도까지 좀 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종목을 보자면 에프에스티 요것도 좀 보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그 EUV 노광기 관련주죠. 노광기 관련주인데 오늘 노광기 관련주 뉴스들이 뜨면서 얘도 지금 하방 추세를 돌파해 놓은 자리예요. 근데 이게 지금 사실은 대신 그 단타가 나오려면 앞전에 매물들이 없어야 돼요. 근데 이게 지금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내일 이게 이 캔들이 여기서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하는 3만원을 돌파하는 자리가 나올 그 캔들이 뜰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일 뭐 일단 아침 수급을 보고 아침에 자리를 지켜주는지를 보면서 좀 매매를 할 것 같고요. 사실 이 두 종목은 에스에프티는 단타보다는 스윙이 맞는 종목이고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단타로는 지니뮤직 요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제가 그 뭐 맨날 말로만 그냥 뭐 관종 뭐 볼만한 종목 이렇게 하는 것보다 내가 직접 매수해서 직접 매수하고 그다음에 직접 뭔가 수익도 내는 거 보여주고 직접 손실도 내는 것도 보여주면서 그러면서 이게 제가 말하는 게 맞다 틀렸다라는 걸 좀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영상을, 그리고 제가 뭐 매매했던 종목 왜 매매를 했는지 그런 거, 제가 뭐 백날 사실은 유튜브에다가 백날 뭐 제가 자율주행 뭐 관련주 뭐 관련주 분석해놓으면 뭐합니까? 막상 제가 분석한 게 틀렸는지 맞았는지 이런 검증하는 검증 절차가 필요하잖아요, 사실은. 어차피 제가 분석한다 한들 여러분들이 사는 건 여러분들 선택인데, 근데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내용들이 사실은 진짜 질이 떨어지는 내용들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어디 사실은 유료 리딩방에 가입을 한다거나 어디 유료 정보 돈을 내고 정보를 받는 급의 정보들을 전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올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게 진짜 돈 되는 내용인지 돈 되는 내용이 아닌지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내용들로만 <laughs> 제가 매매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내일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다들 뭐 고생 많으셨고 내일도 성공하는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